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 오 장입니다. 이사야 오 장, 음, 오늘 팔 절부터 십칠 절까지 되는데 팔 절부터 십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이사야 오 장 팔 절로 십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팔 절부터 십 절까지 시작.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에서 홀로 거주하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귀에 말씀하시되 정녕히 허다한 가옥이 황폐하리니 크고 아름다울지라도 거주할 자가 없을 것이며 열흘갈이 포도원에 겨우 포도주 한 바트가 나겠고 한 호멜의 종자를 뿌려도 간신히 한 에바가 나리라 하시도다. 아멘. 예, 이제 우리 오 장에 우리가 한 이 주 정도 저녁 예배를 안 해서 여러분들이 예, 잊었으리라 여기고 잠깐 정리하자면, 어, 이제 이사야가 어, 부름을 받고, 물론 이제 육 장에 가면 실질적으로 하나님 부르신 장면이 나옵니다만, 어, 이제 북이스라엘은 두고서라도 남유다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 나라가 얼마나 악한지 그 악함을 쭉 얘기하다가 이제 오 장 일 절에서 칠 절에는 하나님은 선한 농부인데 이, 이 불량한 포도원을 비유한 거예요. 하나님 열심히 하지만 택한 백성들이 열매 맺는 게 전부 다 악한 집밖에 없더라. 그러니까 이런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풍성해요. 어디 교회가, 교회도 많아요. 그런데 열매가 그 말씀과 연결된 그런 열매가 없는 그런 걸 얘기하는. 그리고 이제 오늘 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이제 어, 오 장, 오 장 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가 남유다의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 남유다의 이제 우리 오 장 일 절 칠 절까지 이들이 내가 선한 농부인데 내가 열심히 했는데 오늘 우리 기습적으로 밭을 갈았어요. <laughs> 저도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렇게 몇 분이 오셔서 이제 밭을 갈았는데, 그런데 이제 거기다 심, 심을 때 어떤 걸 예상하는 거예요? 심을 때. 이제 가을에 또는 여름에 열매 맺기를 놓고, 좋은 열매 맺기를 놓고 땀을 흘리지 않았겠어요? 그죠? 그런데 어, 선한 농부가 악, 어, 이 열매가 악한 열매가 나옵니다. 그래서 악한 열매가 뭐냐? 남유다의 육 대 여섯 대, 육 대 죄악을 이제 이십오 절까지 열거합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맺은 열매가 이제 내가 보여줄게. 어떤 건지. 그래서 오늘이 어떤 거냐면 이제 탐욕인데, 육 대 악행인데, 팔 절이 탐욕이고, 첫 번째가 오늘 할 거 탐욕이죠. 두 번째는 어 이제 다음 시간에 할 건데, 두 번째는 술 취함과 방탕. 술 취함과 방탕은 연결돼요. 예. 술 취하기 때문에 뭐가 일어나요? 어, 방탕. 예. 자기 정신으로 살지 않는 거죠. 예. 제정신으로 살지 않는 거죠. <clears throat> 그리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오만 방자. 하나님이 없는, 어, 하나님을 거역하는, 어, 오만하고 방자한, 하나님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 말을 전혀 듣지 않는 모습들. 어, 이제 이게 십팔 절 십구 절에 나오고, 그리고 십일 절 십이 절, 십팔 절 십구 절에 나옵니다. 그리고 어, 네 번째는 스스로 정당하게 여기고, 어, 여기는 스스로 자기들이 정당하다. 예. 자고자를 자고하다. 스스로 정당하다라고 자기들이 하는 행동이 정당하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것은 이제 이십 절에 나오고, 그리고 자만, 그리고 진리와 정의를 왜곡. 자만하고, 여섯 번째 진리와 정의를 어, 자기들만의 진리야. 왜 우리 그런 말 하죠. 자기가 하면은 로맨스고 남이 하면 뭐라고요? 예, 불륜. 그러니까 자기들만 뭐예요? 자기, 자기들만의 진리야. 자기들만의 정의야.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너희들이 뭐예요? 악한 열매를 맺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 그 첫 번째가 탐욕인데, 이제 이, 이 탐욕의 얘기가 이겁니다. 자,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이게 무슨 말이에요? 가옥은 집이죠. 집과 집을 계속 잇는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부동산 투기한다는 거예요. 부동산 투기. 뭐 부동산 투기는 정당한 건가요? 투기. 투기는 나쁜 거죠. 어, 이 돈이 있으니까 이 돈을 가지고 어, 이제 뭐예요? 집을 사고 또 사고. 여러분, 그래서 자, 지구는, 지구라고 하는 땅은, 대한민국이라는 땅은 얼, 땅이 얼마든지 많습니까? 땅은 이렇게 제한되어 있습니까? 제한되어 있죠. 예. 그래서 여러분, 레위기 이십오 장에 그런 말이 나와요. 땅은 누구 거라 그래요? 땅은 하나님의 것이래요. 하나님. 예. 땅은 하나님의 것이지 이 사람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땅이 뭐예요? 그래서 땅이 기업이에요. 기업. 그래서 땅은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공동재산이라는 거예요. 공동. 또는 공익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너무 잘 알듯이 나봇의 포도원, 유다 기업의 분깃이었죠. 기업이었죠. 그런데 아합이 어떻게 했어요? 어, 이제 이세벨이 야, 그 정, 정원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 나봇은 그 포도원은 자기 조상 때부터 계속 물려받은 거고 자기도 누구한테 물려줘야 돼요? 후손에게 물려주는 기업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 이건 사유지가 아니고 이거는 공공재로서 뭐예요? 자기가 열심히 잘 갖고서 또 자기 후손에게 물려줘야 돼요. 그러니까 먹고 사는, 네, 그래서 이거는 뭐예요? 이 소유는 누구 거냐? 하나님이 소유이고 이거는 뭐예요? 청지기. 우리는 청지기라 이 말이에요. 그 시대 우리가 먹고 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이세벨이 남편 아합을 탁 시켜서 야, 저거 좀 어떻게 해. 근데 법으로 돼야 안 되니까 어떻게 해요? 나봇을 모함하잖아요. 그 나봇을 모함해서 나봇을 죽여버리고 그것을 자기 사유재산. 그러니까 뭐예요? 아합 때 이스라엘도 뭐예요? 하나님의 것을 사람의 것으로 바꿔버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을 사람의 것을 바꾸니까 보세요. 이제 땅이, 땅이라고 하는 것은 제한되어 있고 또 그 땅 위에 뭘 지어요? 집을 짓죠. 그러니까 누군가가 땅을 사고 땅을 사유화해요. 그러면 땅이 점점점 줄어들죠. 그럼 땅값이 올라요, 안 올라요? 오르죠. 땅값이 올라요. 그러면 그 땅 위에 살고 있는 사람 집값이 올라요, 안 올라요? 집값이 또 오르는 거예요. 그러면 집값만 올라요? 뭐도 올라요? 물가도 오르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땅 없는 사람은 자유도 없는 거예요. 생존이 안 되는데 어떻게 해요? 응? 그러니까 자기들만의 진리와 정의가 이거예요. 자, 가옥에 가옥을. 그러니까 야, 우리 애들이 그러죠. 육이오 때는 먹을 게 없어갖고, 어? 그랬더니 애들이 뭐라 그래요? 라면 끓여 먹으면 되지 않냐고. 피자 시켜 먹으면 되지 않냐고. 뭐가 다른 거예요? 예, 이 머리가 완전 개념이 다른 거예요. 지금은 뭐예요? 없다라고 하는 결핍이라는 게 무슨 의미인지 몰라요. 왜? 항상 있었기 때문에.
항상 있기 때문에 없다라고 하는 개념이 뭔지 몰라요. 왜 없어? 슈퍼에 가면 라면 있잖아. 예. 그러니까 보세요. 자기들만의 진료. 그래서 뭐예요? 어, 가옥에 가옥. 이, 이때에도 뭐예요? 땅을 막 사갖고 집을 짓고 집을 짓고. 그래서 어떻게? 자기 것으로. 그래서 한 사람이 막 백 채, 이백 채. 우리나라에도 그런 사람 있죠? 한 사람이 집을 몇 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 주인은 또 따로 있고. 전토의 전토를. 뭐예요? 그 다음에 뭐예요? 땅, 땅을 계속 사는 거예요. 대기업이 가장 나쁜 짓을 하는데 그 나쁜 짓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대기업들이 요즘 하고 있는 게, 요즘에 아니죠. 최근에 하고 있는 게 땅 사는 거예요. 어디 땅을 엄청 사나? 왜요? 땅은 가격이 안 떨어지니까. 예, 사유화 시켜버린 거죠. 그러니까 가옥에 가옥을, 전토에 전토를, 남의 걸 막 탈취한 거예요. 그 다음에 빈틈이 없도록. 그러니까 어디, 어디 여분의 땅이 없는 거예요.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 홀로 거주하려는 자의 화 있을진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래서 너희들이, 너희들이 이걸 다 사유화시켜서 너희들이 잘 먹고 잘 사서, 자라서 자기 홀로 거주하고 싶대. 홀로 거주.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 삶의 공동체, 삶의 양식은 뭔지 아세요? 함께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함께 가난한 자나 부한 자나 배운 자나 못 배운 자나 있는 자나 없는 자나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 가장 대표적인 예가 뭐냐면 교회. 그래서 교회에서요, 학벌 얘기하면 안 돼요. 세상에서 얘기해도 돼요. 얼마든지 얘기하세요. 배운 거 얘기하면 안 돼요. 교회에서. 그래서 있는 거 얘기하면 안 돼요. 왜냐면 그게 자기 거 아니거든. 네, 내 거야 자랑을 하지. 근데 뭐라고 얘기할 수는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 감사. 나같이 무지하고 나같이 무능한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다. 어제 이제 우리 딸을 이렇게 밤에 아, 이제 데리고란 말도 못 쓰겠어요. 이제 모시고 집으로 오는데 아빠 큰일 났어. 아, 얘가 날 닮아서 참 농담을 다큐멘터리로 해요. 아주 농담을 아주 어, 간 떨어지게 농담을 해요. 무슨 이랬더니 공부가 너무 재밌어. 그래서 제가 뭐랄게요? 어, 완전 재수 없어.
공부가 너무 재밌어서 큰일 났대. 그래서 내가 그랬죠. 얼마나 가나 보자. 공부는 계단이다 그랬어요. 재밌을 때가 있으면 또 힘들 때가 있는데 그걸 이겨내. 그럼 또 재밌어져. 응? 또 재밌어. 응? 공부 고수 앞에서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그래. 아빠도 아직 아닌 것 같은데. 내려. 내 차에서 내려. 네, 공부가 재밌대요. 예. 음, 자기는 이제 공부로 먹고 살 직업을 찾는데, 그래서 자기는 교수를 할 거예요. 아, 그러면서 자기 교수 몇 살을 제가 속으로 아, 기가 차다. 예, 이제 이만큼 맛봤다고 막, 와, 자기를 막 과장하고 이러는 거예요. 그, 그 딸이다. 그 애비의 그 딸이다. 제가 그렇게 생각했죠. 네. 제가 이제 뭔 얘기하려고 삼천포로 빠지고. 큰일 났네. 예, 이렇게 자꾸 삼천포로 빠지면 안 되는데. 자, 음, 이런 거예요. 어, 우리 딸이, 예, 아, 내가 자기가 공부를 이렇게 해보니까 공부가 너무 재밌대. 근데 그 공부가 재밌는 거는 뭐예요? 그거는 하나님이 너에게 선물로 주신 거예요. 네 게 아니라. 어, 어제도 제가 우리 이제 그 학생 한 명을 이렇게 독서를 통해 치유하는 그 학생을 했어요. 환경이 중요하냐, 의지가 중요하냐. 근데 환경이 중요하지 않나요? 근데 아니야. 환경이 아무리 좋아도 의지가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잖아. 근데 의지가 중요해. 근데 의지를 일으키는 게 뭔지 아니? 의지를 일으키는 게 의지, 의지를 일으키는 게 뭐냐면 목표예요, 목표. 목표가 있으면 이 목표를 위해서 뭐예요? 의지를 다지죠. 예? 우리 바깥에 있는 분들은 어떤 의지를 다지요? 내가 소주 몇 병을 먹어야 술 취하나. 그게 뭐예요? 술 취하는 목표를 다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계속 드시잖아요. 그쵸? <laughs> 지금 누가 그러고 있, 대요 <laughs> 지금 누가 그러고 있대요. 자, 그러니까 뭐냐면 목표가 있으면 계속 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 목표가 선하고 가치 있고 아름다우면 이 의지는 꺾이지 않습니다. 근데 의지가, 이 목표가 자기 욕심을 내면 의지는 언제든지 꺾이게 됐어요. 왜냐면 항상 뭐 이 정도면 하지. 여기면 됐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님 백성의 공동체는, 하나님 백성의 공동체는요, 이 땅 가운데 살면서 함께 살기 위해서, 그래서 필요한 덕성이 뭐냐? 온유와 겸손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무엇인가 자기가 재능이 있고 하나님이 뭔가 주신 것에 대해서 이걸 자기 거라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나님이 저에게 이제 뭐 독서스쿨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거를 어떻게, 야, 우리 교회만 해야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처음까지 가는 거예요. 네. 거기 가서 함께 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 가봤더니 거기는 또 다른 풍토가 되고, 와, 또, 저도 또 다른 경험을 하는 거예요. 저에게 또 선물이에요. 거긴 또 다른 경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 거기 끝나면 이제 덕수교회, 예, 이제 줄 서고 있어요. <laughs> 이렇게 좀 해달라. 이제 맛을 봤거든요. 그죠? 그 뭐예요? 이거는 어우러져 나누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기들만 살려고 한다는 거예요. 자기들. 여러분, 여기서 홀로 거주하려는 자들은 뭐냐면, 같이 사는데, 아니, 우리 같이 살고 있어요. 그게 아니라 같이 산다는, 함께 산다는 건 뭐예요? 더불어 산다는 건 뭐예요? 함께 먹고 살고 함께 행복한 거예요. 누군데 자기만 행복하고 저 사람은 뭐예요? 불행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그, 왜, 오뚜기, 오뚜기를 뭐라 그래요? 갓뚜기라 그래요. 갓뚜기. 여러분, 오뚜기라는 식품회사 아시죠? 아, 모르세요? 여러분, 라면 많이 드시잖아요. 진라면, 아이고, 이거 해도 되나? 진라면, 오뚜기. 오뚜기 지금 회장이 함영준 회장인데 그 아버지가 계세요. 그분이 창업자세요. 근데 그분은 기독교 정신으로 창업했어요. 오뚜기가 어때? 오뚜기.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요. 넘어져도 일어나요. 의지가 강한 거죠. 이분은 왜 이걸 했냐면, 이분이 이제 외국에서 유학하고 공부한 석학인데, 아, 우리나라에 그 당시, 그 옛날에 뭐예요? 사람들이 빈궁한 거예요. 빈곤한 거. 너무 먹을 것이 없어서 힘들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정신, 공동체, 함께 먹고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한 게 식품회사예요. 그 이, 이제 아버지한테 상속받았잖아요. 상속받았는데 상속세가 얼마냐? 제가 삼천억이래요. 삼천억. 그러니까 이제 삼천억이면 아마 이게 상속받은 재산이 육천억 정도 되나 봐요. 왜냐면 오십 퍼센트를 떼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당장 돈이 있어요, 없어요? 당장. 그렇다고 회사를 잡힐 수는 없잖아요. 당장 이거를 어, 낼 수가 없으니까 한 십 년, 오 년인가 십 년으로 해서 나눠서 상환해, 다, 다 상환해버렸어요. 올해 다 상환했어요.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이 아버지, 이 오뚜기 현재 회장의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장례식장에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이 오는 거야. 저분 누구지? 회장님께서 저희 아들 심장병을 수술해 주셨습니다.
회장님께서 저희 집, 집을 지어주셨습니다. 근데 뭐요? 아들도 몰라. 자, 누구도 몰라. 아주 오른손이 하는 걸 왼손이 모르게 많은 좋은 일을 하고 가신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그 아들도 닮아가는 거예요. 왜? 법을 지키는 거예요. 정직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뚜기가 우리나라 회사에서 제일 큰 회사 아니죠? 엄청 큰 회사들 많죠? 뭐 에스 다 뭐 했어요? 다, 다 이 상속세 안 내려고 이른바 별의별 짓을 다 하는 거예요. 뭐 하려고? 혼자 살겠다는 거예요. 혼자. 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해. 와, 우리 회사가 있었고 뭐 직원이 뭐 오만 명, 육만 명인데 그들에게 우리가 어, 월급 주고 하자니. 여러분, 삼성 직원들, 아이고, 삼성 <laughs> 말이 나왔네. 그 회사 직원들 힘들어 죽어요. 예, 지옥 같은 삶을 사는 거예요. 돈이 좀 있을지라도. 뭐예요? 함께 먹고 산다는 것은 함께 행복한 거예요. 누구는 착취당하는 게 아니고 머슴, 그러니까 그 회사들은 그 회사 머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 있잖아요. 부장님 내일 이사한대. 그럼 어떻게 해요? 직원들이 같이 나와서 이사해야 돼요. 자원하는 게 아니잖아요. 같이 행복한 거예요. 그런데 이들이, 이사야 시대 이들은 뭐예요? 이들이 뭐예요? 자기들만 살려고 다 뺏고, 그래서 뭐, 다 노예 삼고 착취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결과 하나님 가만히 있겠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귀에 누구? 내 귀는 누구예요? 이사야에게 말하는 거예요. 정령이 실, 실로, 실지로 확실하게 내가 할게. 허다한 가옥이 황폐하리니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집들이 황폐할 거야. 크고 아름다울지라도 거주할 자가 없을 거야. 화려한 궁전, 아름다운 궁전에 거기에 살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실제 이 일은 이루어집니다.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뭐예요? 귀족들을 다 포로로 잡아가죠. 거기에 뭐가 흘러? 거기에 이제 황폐해지고 잡초가 무성하고 이리와 승냥이가 돌아다닙니다. 하나님 말을 안 듣고 뭐예요? 홀로 살겠다. 함께 공동체, 함께 사는 사회, 어우러지는 사회, 나누는 사회, 그런 사회가 되면 하나님 심판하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은 더 복되게 할 것인데, 예. 십 절에 그래서 이들의, 이들의 사람은 열흘가리 포도원이 겨우 포도주 한 밭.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열흘가리는 열흘, 열흘을 누가 열흘을 가냐? 여기 소 두 마리입니다. 어, 소 두 마리. 이 소 두 마리가 열흘 동안 이 밭을 갈아요. 여러분 소 두 마리가 열흘 동안 밭을 갈으면 이만 평방미터예요.
그럼 여기서 나온 소출은 적어도 여기 한 바트라는데 오백 바트가 생산돼야 된대요. 근데 오백, 오백분의 일로 뭐가 줄어들었어요? 소출이 줄어들었어요. 또 한 호멜 종자, 이 한 호멜은 어, 이게 한 호멜이 종자를 뿌려도 한 호멜을 하면은 몇 에바가 나와야 되냐면 백 에바의 열매가 나와야 된대요. 한 호멜하면 백 에바가 나와야 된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를 들어서 사과나무 한 그루에 사과가 몇 개 열려요? 하나 열리죠. <laughs> 사과나무 한 그루에 하나 열리는 거 봤어요? 예, 제 친구가 사과 농사했는데 물어봤어요. 제일 많이 열리는 게 몇 개냐 하면 사백 개에서 오백 개 열릴 때도 있는데 보통 한 이백 개에서 이백오십 개 나와요. 그러면 사과나무 한 그루에 이백오십 개가 나오면은 뭐예요? 이백오십 배죠. 예. 근데 그 사과나무 안에, 안에는 또 뭐가 있어요? 씨가 또 있어요. 그 씨가 또 심으면 그 나무가 돼서 또 어떻게 나와요? 이백. 그게 뭐예요? 이건 기하급수도 아니죠. 예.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은 삼십, 육십 배, 백 배가 아니에요. 하나 심으면 뭐 천 배, 만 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그렇게 뭐예요? 이 땅의 창조물을 그렇게 만들어놨어요. 하나에서 하나 나는 거 없어요. 한 달란트에서 한 달란트 나는 게 없어요. 하나님이 한 달란트를 줬더니 그게 백 달란트, 천 달란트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거를 심고 그것을 땀을 흘리고 그것을 선하게 쓰려고 하면 하나님이 무한 뿌려주는데 보세요. 한 호멜의 종자에 한 에바가 난대. 말도 안 되죠. 뭐예요? 천분의 일이 나온다는 거예요. 소출이 안 된다는 거예요. 벼 심었는데 원래는 이 쌀이 한 열 가마 나와야 되는데 거기 쌀 반 가마밖에 안 나온다 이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너희들이 땀 흘려봐라 헛수고다. 내가 그렇게 만들어 놓고야 말겠다. 뭐 때문에? 인간의 탐욕. 인간이 가지고 있는 탐욕, 이 탐욕. 이 탐욕은 결과는 뭐예요? 악한 열매가 이 탐욕 결과는 우리, 우리 모두가 결핍으로 만들어 놓고 고통으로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 진정으로 사는 길, 우리 이런 말 많이 해요. 상생, 상생, 윈윈, 윈윈 마야죠. 예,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자, 우리에게 하나님이 재물을 주셨어. 그 이 재물은 누구 거냐? 하나님의 것이죠. 여러분, 우리, 우리에게 주신 모든 재물은 하나님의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것인데 이것은 내가 청지기예요. <clears throat> 나에게 맡겨주세요. 이게 내 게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주님, 이, 청, 이 물질을 어디에 쓸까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 다 알고 있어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게 뭐지? 주님이 좋아하시는 게 뭐지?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이 좋아하시는 것으로 쓰라는 거예요. 그럼 내가 어떻게 너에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또 주는 거예요. 여러분, 물질을요, 어, 우리도 우리 자녀들이 예, 이렇게 좀 줘봤는데 우리 삼남매가 있잖아요. 어, 용돈을 주면 같이 먹고 사는, 음, 같이 먹고 살려고 하고 뭔가 이렇게 뭐 저한테 잘한다고 제가 칭찬하는 거 아니고 그런 아이가 있는 반면에 아까 저랑 차를 타고 온 어떤 애는 <laughs> 어, 뭐 나중에도 달라지겠죠. 예. 근데 하나님은 뭐예요? 하나님은 함께 나누어 먹고 함께하는 사람이 부어줄까요? 안 부어줄까요? 예, 어, 너가 쓸 줄 아는구나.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청지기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 땅은, 그래서 이 땅을 우리가 성경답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 땅을 우리가 통치하고 이 잘 다스리면 그게 어떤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가 맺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단석교회가 어, 정말 어, 여러분들이 또 담임 목사의 말도 잘 순종해 주셔서 나누는 걸 너무너무 좋아하셔서 저는 감사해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 이게 이제 우리가 늘 우리가 조금 덜 쓰더라도 자꾸 나누고 또 나누고 나누고 하는 이 모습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뭐요? 우리가 더 크고 더 놀랍게 나눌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할 것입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그래. 그래서 어떻게 해요? 결국은 이 탐욕은 누구에게 돌아오는지 아세요? 탐욕을 부리면? 네, 탐욕을 부린 자에게 돌아옵니다. 어떻게 돌아와요? 징계와 가난으로 돌아와요. 그러나 나누기 시작하면 우리 성경 그대로 얘기했잖아요. 어, 너를가 복을 주는 자에게 복이 될 것이라. 너는 복이 될 것이라. 그래서 뭐예요? 하나님의 축복이 복을 주고 계속 줄 때 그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길로 가지 않고 이 반대 길로 가야 되겠죠. 탐욕이 아니라 뭐예요? 이 땅과 함께 하나님이 주신 뜻에 맞게 나누고 공유하고 또 우리 것조차도 줄 수 있는 그런 믿음. 이 물질만이 국한된 거 아니죠. 시간도 그렇고 은사도 그렇고 재능도 그렇고 그렇게 나누고 나눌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에 실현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리로 가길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남유다의 육 대 악행이 있었습니다. 탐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거역하는 오만 방자한 마음과 스스로 정당하게 여기는 어리석음과 자만과 진리와 정의를 왜곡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주님, 이런 마음을 우리 가운데, 우리 중에, 이 나라에, 하나님의 교회에 제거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나누고 공유하고 주는 것을 좋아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 되어서 서로가 복받고 서로가 축복받는 놀란 역사 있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화 있을진저가 아니라 복이 있는 자여라고 주님이 말씀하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